아니, 오늘 홍관장님 오늘 지금 어디, 어디 오신 건가요, 오늘?
아, 사십 켤레 배달 왔습니다, 청주로.
와. 아, 신발 배달을 직접?
아, 요, 그 고객님이 요청하셔가지고, 어, 배달 겸, 교류전 할 겸, 양말도 두둑히 왔습니다.
예, 예. 예. 교류전 할 겸. 양말도, 양말까지.
예.
아, 그러면은 앞으로 한 이 정도 주문하는 동호회가 있으시면 이렇게 직접 배달해 주십니까?
이 정도 하면 가야죠.
아, 이 정도만 하면?
예. 가서 교류전도 하고, 레슨도 좀 해드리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예.
어, 봐가지고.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주에 있는 형우제일단 족구단이고요.
예.
아, 이렇게 먼 곳까지 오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열심히.
아, 아니. 자, 화이팅! 자, 양팀 화이팅! 자, 시작합니다. 아, 우리 홍관장님 시범 경기 들어갑니다. 나이스 타. 어, 찍기. 아, 살려냅니다. 자, 안전하게 넘깁니다. 자, 형우 제일팀. 아, 공격수 엄청납니다. 안축! 어, 강력한 안축! 아, 아니, 이거 기주가 괜히 못 받은 게 아니었는데? <laughs> 서브 들어갑니다. 어, 받아냅니다. 자, 오는 공. 자, 넘어차기! 자, 넘어차기! 아, 아, 넘어차기! 자, 일 대일. 자, 넘어갑니다. 리시브. 나이스 세타. 발코. 자, 잡아냅니다. 앞으로 가는 볼. 꺾기. 아하. 아, 머리. 비발코. 어, 어. 아, 올라오는 공을. 음, 자, 들어갑니다. 리시브. 안축! 아, 안축! 하이. 자, 넘어갑니다. 하. 하이. 넘어갑니다. 틀어차기. 아, 빈 공간 있으면은 틀어서.
자, 들어갑니다. 아, 아까웠습니다. 나이스 서브. 발등 서브. 굿세타. 안추 킥! 어, 발끝 살리기. 아, 나이스 공격. 서브. 자, 원공. 넘어차기! 어, 나이스 수비! 살려냅니다. 어, 나이스 수비. 자, 한 번 더. 틀어차기. 아, 틀어차기. 서브. 아, 발코! 아, 살. Good 서브. 들어갑니다. 리시브. 넘어차기! 아이고, 아이고. 네트 걸렸습니다. 아, 아깝게 네트 걸렸습니다. 헤이! 발등 서브. 리시브. 자, 세터. 안축! 어, 안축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아, 밀린 안축. 아이고! 헤이. 자, 갑니다. 넘어차기! 아, 넘어차기 B가. 세타. 안, 오, 발, 안, 오, 발등! 어! 강력한 발등! 아하! <laughs> 성규 괜히 묻어가려는. 자, 들어갑니다. 안추! 아, 강력한 안추. 세타. 워, 워, 어, 뛰어차기! 어, 뛰어차기. 자, 다시 또 갑니다. 롤링! 아이고, 걸렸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하이! 자, 세팅된 볼. 안축. 아, 살짝 나갑니다. 아, 아깝습니다. 발등 서브. 아, 백발코. 와, 들어갔으면 찍혔습니다. 자, 형우 제일 공격수. 세터. A킥! 어, 비거리. 아, 잘 받았습니다. 넘어차기! 넘어차기! 비거리! 와! 서브.
안축! 아, 살립니다. 맞습니다. 페인트! 아, 잘 봤습니다. 왼발! 아, 바로 왼발! 아, 왼발로 공격. 자, 살려냅니다. 발코! 발, 발코! 발등! 어, 나이스 비! 살리나요? Wow! <laughs> Nice, nice. 자, 한 번 더! 발코! Wow! <laughs> 자, 살리나요? 자, 어, 살려냅니다. 살려냅니다, 살려냅니다. 페인트! 아! <laughs> 어. 자, 리시브. 자, 세터. 안축! 아. 아, 아까웠습니다. 리시브. 아, 너무 차기. 아, 차기. 아, 비거리. 자, 들어갑니다. 발코. 터치. 어. 한번 이중 모션으로 꺾어서 넘어갑니다. 와, 발끝 살리기. 아, 라인. 발코! 어, 무릎, 무릎, 무릎. 롤링! 아, 나이스 비! 아, 아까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양팀.